삼성 공개채용 시작. 대기업 절반은 없거나 미정. 앵커. 삼성이 올 상반기 공개 채용을 시작했고 엘지와 에스케이, 포스코 등도 수시 채용에 나서고 있습니다. 모처럼 취업문이 열린 것 같지만 대기업의 절반은 채용 계획이 없거나 아직 정하지 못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김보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 기자. 삼성그룹이 지난 십일일부터 공개 채용을 시작했습니다. 삼성전자와 삼성물산 등 열여덟 개 관계사가 대상입니다. 대규모 정기공채는 오 대 그룹 가운데 삼성이 유일한데 삼 년간 사만 명을 채용하겠다는 계획의 일환입니다. 엘지와 기아, 에스케이, 포스코 등도 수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취업문은 여전히 좁습니다. 오백 대 기업을 대상으로 한 전경련 조사 결과 절반가량이 올 상반기 채용 계획이 없거나 정해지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. 경기 악화와 어려운 회사 사정, 고용 경직성을 이유로 들었지만 가장 큰 원인으로 필요한 직무 능력을 갖춘 인재를 찾기 어렵다는 점을 꼽았습니다. 기업에서는 이공계 전공자를 더 찾는데 대학 졸업생은 문과 비중이 더 높습니다. 특히 기업들이 열 명 중 여섯 명을 이공계열 전공자로 뽑을 것으로 밝히면 인문계열 전공자들은 채용 문턱을 한층 더 넘기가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상반기 신규 채용에서 열 명 가운데 세 명은 경력직이어서 갓 대학을 졸업한 취업준비생들은 더 좁은 문을 통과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. 김보미 기자.